준중형차라는 말을 오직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알파벳 순서로 차의 체급을 직관적으로 구분하는 유럽이나 미국 같은 자동차 종주국에서도 준중형이라는 용어를 찾을 수 없는데요. 이는 중형차에 준하는 버금가는 차라는 뜻의 준중형차가 소형을 사자니 아쉽고 중형을 사자니 부담스러웠던 국내 소비자들의 정서를 노려 만든 국산 마케팅 용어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에야 에스유브이 열풍을 타고 온 소형 에스유브이들의 공세로 예전만 못해졌지만 준중형차 시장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국내 네 개 회사가 참전했던 치열한 전쟁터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이 차의 등장을 기점으로 본격적인 전쟁의 서막이 올랐는데요. 구십 년대 초 준중형차의 과도기를 딛고 태어나 등장과 함께 제왕으로 자리 잡은 차. 지금은 고성능 엔진과 팝콘 제조기까지 갖추고 현실적인 차를 넘어 현실적인 드림 카까지 노리고 있는 이 차. 이번 시간에는 현대 아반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팔십 년대는 우리나라 국가 경제가 전에 없던 호황을 맞이한 시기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화학, 철강, 자동차, 조선, 건설 등 지금도 국가산업 전반을 지탱하는 중화학 공업의 성장세가 어마어마했죠. 조금 과장을 보태면 매년 세상이 바뀌는 게 체감이 될 정도라고 했으니까요. 당연히 당시 국민들의 소득도 해가 갈수록 눈에 띄게 증가했고 소형차가 대세를 이뤘던 당시 자동차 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단순히 이동수단에서 벗어나 더 편안하고 넉넉하고 잘 달리는 차를 찾는 소비자들이 많아졌던 것이죠. 하지만 포니 같은 소형차에서 바로 소나타나 로얄 같은 중형차를 굴리기란 여간 부담이 아니었습니다. 차값도 문제였지만 천오백 씨씨를 초과하는 배기량에 높은 자동차세를 부과하는 세법도 한몫을 했고요. 이런 소비자들의 가려운 부분을 파악한 자동차 회사들은 중형차체에 적은 배기량의 엔진을 장착해 판매하기 시작합니다. 일 점 오 리터 엔진을 장착한 현대 스텔라, 대우 로얄 엑스큐, 기아 캐피탈 등이 대표적이었고 이게 초기 일 세대 준중형차의 개념이었죠. 단순하게 보면 오늘날의 downsizing인데 지금은 저배기량 엔진에 터보 같은 장치를 추가해 출력을 높이면서 기존의 고배기량 엔진을 대체하는 것이었다면 당시에는 그냥 큰 차에 힘 딸리는 작은 엔진을 장착한 것이었습니다. 당연하게도 힘이 부족하다, 답답하다 등의 불만이 터져나왔고 자동차 회사들은 적은 배기량에 적합한 자동차를 새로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 현대가 엘란트라를 내놓으면서 본격적인 이 세대 준중형차의 시대가 열렸죠. 아반떼 보러 왔는데 웬 엘란트라가 나오냐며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현대차는 공식적으로 엘란트라를 아반떼의 일 세대 모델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북미 등 해외에서는 아반떼를 이 엘란트라라는 이름으로 판매하고 있죠. 베르나가 미국에선 엑센트로, 기아 케이파이브가 여전히 옵티마라는 이름으로 팔렸던 것과 같은 케이스입니다.
사실상 중형차였던 스텔라에 비해 엘란트라는 한결 작고 가벼워졌습니다. 마치 소형과 중형 사이에서 황금 밸런스를 찾은 느낌일까요? 주지아로 등 외주에만 의지했던 현대차가 자체적으로 손을 댄 외관은 당시 대세였던 각진 디자인에서 벗어나 부드러운 곡선이 돋보이면서도 세단이 갖는 중후함을 살린 모습이었습니다. 소나타와도 궤를 같이 했죠. 당시 국룰이었던 직물 내장재가 돋보이는 실내는 소나타를 줄여놓은 듯한 모양새였고, 지금도 현대차의 장기인 공간 창출 능력이 빛을 발해서 차 크기 대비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사 인 가족의 패밀리카로 쓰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었죠. 이 당시 차들의 전유물이었던 디지털 계기판을 옵션으로 제공해 마치 전투기를 조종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했어요. 역시 포르쉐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차답니다. 이때 애프터마켓에서 레자를 더 씌우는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았죠. 후륜구동이었던 스텔라와 달리 당시 기술 지원을 받던 미츠비시의 전륜구동 플랫폼을 이용해 개발됐고, 미츠비시의 일 점 오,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과 오 단 수동, 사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렸습니다. 출시 당시부터 고성능 이미지로 마케팅을 했고 실제로도 날렵하고 경쾌한 주행 성능을 뽐냈습니다. 작아진 차체도 여전히 중형차 포지션에 가까웠던 당시 경쟁차 대우 에스페로와 기아 캐피탈에 비해 무게에서 유리했죠. 특히 일 점 육 리터 모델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좋았는데 미츠비시에서도 소형차 미라지 고성능 트림에 장착했던 엔진이었기 때문에 경쟁차를 그야말로 압도하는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무려 백이십육 마력 십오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발휘했는데 지금 판매되는 아반떼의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엔진이 백이십삼 마력 십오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힘을 제공하는 것을 떠올리면 당시 그 성능이 얼마나 대단했던 것인지 짐작이 되죠. 마케팅팀이 무리수를 두면서 흑역사로 남아있는 이 씨에프도 그때 등장했어요. 엘란트라는 유달리 큰 차를 선호했던 국내 소비자들의 성향 때문에 출시 초 경쟁차에 밀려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지만 뛰어난 성능과 상품성이 입소문을 타면서 경쟁 차종을 압도한 것은 물론 구십이 년에는 연간 국내 최대 판매 모델을 차지할 정도로 잘 팔렸습니다. 국내 출시 일 년 후인 구십일 년부터 수출을 시작했는데 북미와 호주에서 나름 인기를 끌었고 이때부터 현대차를 대표하는 수출 효자 차종으로 자리 잡게 되죠. 구십삼 년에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쳐 뉴 엘란트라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전 후면부 디자인을 손보면서 한층 더 부드러운 이미지로 거듭났고 특히 투박했던 이전과 달리 L자형으로 빚은 테일램프가 세련된 느낌을 줬죠. 실내의 변화는 크지 않았지만 에이비에스와 운전석 에어백을 옵션으로 제공하고 주력 판매 모델이었던 일 점 오 리터 모델의 엔진을 개선해 상품성을 높이면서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기존의 일 점 육 리터 엔진은 일 점 팔 리터로 대체해 더 좋은 성능을 제공했지만 안 팔리는 건 똑같았죠. 엘란트라는 국내외에서 적잖이 성공했습니다. 비록 해외에서는 로터스 엘란과의 혼동 가능성을 이유로 이를 뺀 란트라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긴 했지만 뛰어난 가성비와 적당한 품질을 인정받으면서 아반떼 시리즈가 해외 시장에 안착하는데 큰 발판이 됐죠. 참고로 저 엘란이라는 스포츠카는 훗날 기아에서 판권을 사들여 기아 엘란으로 출시되는데 얼마 후 현대와 기아가 합병되면서 자연스럽게 엘란이라는 이름의 상표권도 같이 따라왔죠. 그 덕에 아반떼는 삼 세대인 엑스디에 가서야 엘란트라라는 수출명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뉴 엘란트라의 단종과 함께 등장한 이 세대 엘란트라는 스페인어로 전진을 뜻하는 아반떼라는 새로운 이름을 달고 등장했습니다. 섀시와 powertrain 등 상당 부분에서 미쯔비시에 의존했던 전작과는 달리 디자인부터 사소한 부품 하나까지도 거의 모든 부분을 국산화한 진정한 독자 개발 모델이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상당했죠. 고려청자에서 영감을 얻었다는 외관 디자인은 전작의 부드러움과 차원이 다른 유려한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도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현대차의 금형 기술이 이때부터 두드러지기 시작했죠. 특히 라디에이터를 과감히 없앤 앞모습은 그 당시에는 파격적인 디자인이었습니다. 매끈한 바디라인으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후면부는 날렵한 테일 램프가 눈길을 끌었죠. 어두컴컴한 밤에 보면 저 테일 램프가 귀신처럼 생겨서 볼 때마다 좀 무서웠던 기억이 있어요. 실내 역시 외관과 마찬가지로 유려한 곡선이 돋보였습니다. 레이아웃은 이전 모델과 거의 동일하게 유지해 현대차를 경험한 운전자는 익숙하게 조작을 할 수 있게 했고, 당시 고급 장비였던 씨디 플레이어와 조수석 에어백을 적용해 상품성을 높였습니다. 나중에는 가죽 시트와 전동 조절식 사이드미러까지 갖췄죠. 더 커진 차체로 넉넉한 실내 공간을 제공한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powertrain은 일 점 오 리터 알파와 일 점 팔 리터 베타 두 가지 가솔린 엔진이 장착됐고 역시 오 단 수동과 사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렸습니다. 이 두 엔진은 미쯔비시의 기술을 어깨너머로 배운 현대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엔진이었는데, 개발 과정을 지켜보던 미쯔비시가 생각보다 높은 완성도에 로열티 할인을 조건으로 개발을 만류했을 만큼 수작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죠. 특히 내구성이 뛰어났습니다. 비록 출력은 엘란트라보다 떨어졌지만 가벼운 아반떼에게는 충분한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또 독립식 후륜 서스펜션과 에이비에스 모델에 한해 사륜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하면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승차감으로 호평받았죠. 당시 아반떼는 세단 모델뿐만 아니라 스테이션 왜건인 투어링 모델도 출시해 선택지를 늘렸습니다. 트렁크 부분까지 지붕을 이어 상당히 넉넉한 적재 공간을 제공했던 게 특징이었죠. 다만 왜건형 차량에 대한 소비자 선호도가 이때도 낮았습니다. 멋이 없었거든요. 또 구조상 세단보다 무거웠기 때문에 일 점 오 리터 모델은 출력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았죠. 당시 경쟁차였던 누비라 스펙원보다도 판매량이 적었습니다. 초대 아반떼는 현대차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차답게 여러모로 완성도가 뛰어났고 엘란트라부터 쌓였던 소비자들의 신뢰가 더욱 두터워지면서 당시 경쟁차였던 세피아, 에스페로와의 격차를 더욱 크게 벌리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강력한 경쟁자 대우 누비라가 등장하면서 잠시 위협을 받긴 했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집안에 우환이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부동의 일 위를 지키게 될 수 있었죠. 특히 남녀노소 모두에게 어울리는 유려한 디자인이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그해 십이월 한 달에만 무려 이만 오천 대라는 기록을 세웠고 출시 이듬해인 구십육 년에는 국내에서만 무려 십구만 대가 팔리는 어마어마한 인기를 구가했죠. 그때 세워진 기록이 지금까지 깨지지 않았을 정도였으니까요.
구십팔 년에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올 뉴 아반떼가 출시됐습니다. 뜬금없이 헤드램프 사이에 구멍을 뚫어 kidney grille을 만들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램프류와 범퍼의 디자인을 수정해 신선함을 주고자 했지만 이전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에 군더더기를 추가한 모양새가 되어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실내는 우드 그레인과 가죽 내장재를 확대 적용하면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했죠. 무엇보다 이 모델은 정속주행 환경에서 평소보다 적은 연료를 소모할 수 있도록 개발된 lean burn 엔진이 탑재되어 리터당 십육 점 구 킬로미터라는 높은 연비를 자랑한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당시 서울과 부산을 주유 한 번으로 왕복할 수 있다는 등 연비를 앞세운 광고를 대대적으로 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이론상으로는 훌륭했던 lean burn 엔진이 가감속을 반복하는 국내 도로 실정에 맞지 않았고 역으로 lean burn 시스템으로 인한 출력 부족까지 이슈가 되면서 평가가 그리 좋지는 못했습니다. 이 와중에 자신감에 차있던 현대차가 경쟁차 누비라의 약점을 저격하는 티비 광고를 냈고 이에 분개한 대우가 연비를 개선한 엔진을 장착해 한 번 주유로 서울 부산을 왕복해버리면서 역공을 당했던 해프닝도 있었죠. 이 광고 문구가 참 주옥 같죠? 두 회사는 이 일로 공정위에서 비방 광고에 대한 제재를 받기도 했는데 역시 선비의 나라답네요. 그럼에도 올 뉴 아반떼는 차곡차곡 쌓아 올린 아반떼의 네임밸류와 경쟁차들의 집안 사정 악화라는 운이 맞아 떨어지면서 준수한 판매량을 유지했습니다. 또 투어링 모델도 함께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이전보다 더 처참한 판매량으로 스리슬쩍 단종됐습니다. 발견 즉시 복권 판매점을 찾아야 될 정도로 귀한 차가 됐죠. 이후 아반떼를 기반으로 만든 유럽 전략형 해치백 아이서티에서 트렁크를 늘린 왜건 모델 아이서티 씨더블유가 그 명맥을 잠시나마 이었습니다. 물론 이 차도 운명은 비슷했지만요.
C W.
초대 아반떼는 미츠비시의 손을 빌리지 않은 첫 독자 개발 모델이었고 현대차 역시 회사의 자존심을 걸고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죠. 결국 디자인과 성능 모두 소비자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한 차를 내놨고 국내와 해외에서 모두 호평받았습니다. 여러모로 잘 만든 차였어요. 현재는 통칭 구아방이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죠. 워낙 많이 팔려서 부품을 구하기도 쉬웠고 이제 막 직장 생활을 시작한 사회초년생이 타기에 여러모로 적합했던 차라 이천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도로 위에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튜닝 문화가 확산되면서 뛰어난 엔진 내구성이 다시 한번 조명받았고 스포츠카를 동경했던 동네 노는 형들에게도 사랑받으면서 오리지널 사이언스 베슬로 활약하기도 했어요. 네온 조명, 대포와 날개로 무장하고 화려함을 넘어 공해를 유발했던 모습도 추억으로 남아있죠. 새천년을 맞아 등장한 삼 세대 모델은 엑스디라는 프로젝트명을 sub name으로 붙였습니다. 당시 소나타, 그랜저와 같은 맥락이었죠. 지금 기준으로도 짧은 이 년이라는 개발 기간에 완성됐는데 빠르게 만들어낸 물건치고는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취임한 정몽구 회장이 임원들을 휘어잡으면서 내세웠던 품질 경영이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가 있죠.
차종 간 플랫폼 공유가 자동차 제조의 대세로 자리잡기 시작하면서 이 엑스디의 플랫폼을 활용해 다양한 모델을 만들기도 했어요. 전편의 이 세대 스포티지도 엑스디 플랫폼을 이용한 차죠. 아무튼 아반떼 엑스디는 전작에 비해 더욱 커지고 보수적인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다소 파격적이고 날렵한 모양새였던 이전과는 다르게 예전 중형차 못지않은 큰 차체와 차분한 인상으로 젊은 감각보다는 중후함이 느껴졌죠. 덕분에 젊은 소비자들보다는 중장년층이나 합리적인 가격의 패밀리카를 찾던 가장들이 엑스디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실내 역시 아반떼 엑스디의 보수적인 성격이 고스란히 드러나죠. 이전에 엘란트라로 회귀한 듯한 운전자 중심의 구조였는데 이미 익숙한 배치로 각종 기능을 조작하기엔 아쉬움이 없었지만 확실히 예쁜 것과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손에 닿는 소재를 고급화했고 새로운 편의장치를 적용하면서 신차 느낌은 충분했죠. 특히 일 열 열선 시트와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풀 오토 에어컨과 내비게이션 등 소나타에서나 구경했던 고급 편의 장비를 구비한 것은 물론 사이드 에어백까지 갖추면서 안전에도 크게 신경 썼죠. 물론 가격도 많이 올랐고요. 실내 공간과 수납 공간 역시 충분했고 특히 휠베이스가 크게 늘어나면서 뒷좌석이 아주 쾌적해졌습니다. 별도의 커버를 갖춘 armrest까지 마련해 여러모로 차급을 뛰어넘는 구성이었죠. 여전히 부드러운 승차감과 주행 질감도 장점이었습니다. powertrain을 일 점 오 리터와 일 점 오 리터 린번, 이 점 영 리터 가솔린 세 가지를 준비했고 오 단 수동, 사 단 자동으로 구성했습니다. 다만 커진 차체와 덩달아 늘어난 공차 중량에도 주력 엔진인 일 점 오 리터 모델은 이전의 알파 엔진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힘이 부족하고 연비가 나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때는 모든 차가 대부분 이래서 언덕 올라갈 때 에어컨을 끄는 게 국룰이었던 시기였어요. 상위 모델인 이 점 영은 그나마 평가가 좋았지만 가격과 배기량 격차가 너무 커서 판매량은 저조했죠. 얼마 뒤에는 유럽 시장을 노린 fastback 모델 아반떼 오도어가 출시됐습니다. 블랙 베젤 헤드램프와 검게 두른 몰딩, 전용 휠로 기본형 세단에 비해 스포티한 멋을 살렸고 무엇보다 쿠페 라인으로 날렵하게 떨어지는 뒷모습이 가장 큰 특징이었습니다. 실내는 동일했지만 후면 유리까지 넓게 열리는 해치도어와 평평하게 접히는 뒷좌석으로 실용성도 세단에 비하면 좋았죠. 보수적인 엑스디의 디자인에 거부감을 느꼈던 젊은 소비자들, 또 여성 고객들이 찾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엔진 구성은 세단과 동일했는데 역시나 주력인 일 점 오 리터 엔진은 스포티한 외관에 어울리지 않았고 언덕 올라갈 때 에어컨을 꺼야만 했습니다. 오히려 세단보다 무거워진 후미로 코너링에서의 움직임도 둔했죠. 그래도 투스카니에도 쓰인 이 점 영 리터 베타 엔진 모델은 꽤 충분한 가속 성능을 제공했는데 특히 수동 모델은 자동차 마니아들이 입문 코스로 여길 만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참 저도 이 차랑 꽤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쌓았죠. 시티레이서에서요.
이천삼 년에는 한 차례 페이스리프트를 거쳐 세련미를 더한 뉴 아반떼 엑스디가 출시됐습니다. 램프와 범퍼, 휠 디자인을 손봐서 이전의 둔한 느낌을 없애고 한결 날렵한 인상으로 거듭났죠. 원래 눈만 바뀌어도 인상이 확 바뀌잖아요. 실내는 기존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가죽 시트의 품질과 safety power window, auto light 등 편의사양을 개선해 상품성을 높였습니다. 대학생 공모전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여성 전용 트림인 님프를 따로 선보이기도 했죠. 개량된 엔진을 투입해 출력과 연비를 개선했고 후에 일 점 육 리터 가솔린과 일 점 오 리터 디젤 모델을 추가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특히 이천오 년부터 세제 개편으로 소형차의 기준이 기존 천오백 씨씨 이하에서 지금의 천육백 씨씨로 격상됨에 따라 일 점 육 리터 모델의 판매량이 많아졌죠. 아반떼 엑스디가 등장했던 이천 년대 초는 아이엠에프의 여파가 남아있었고 신차임에도 저조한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당시는 모든 자동차들이 이렇게 죽을 썼죠. 이후 경기가 차츰 회복되어 갔고 경쟁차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에 뛰어들면서 본격적인 삼 세대 준중형차의 춘추전국시대가 열렸던 시기였습니다. 닛산의 블루버드를 들여와 내놓은 르노 삼성의 에스엠쓰리부터 지엠대우 라세티, 엑스디의 플랫폼을 활용한 기아의 쎄라토가 순차적으로 참전했고 이 대결 구도가 꽤 오랜 기간 지속됐죠. 해외 시장에서는 본격적으로 도요타 코롤라, 혼다 시빅과 경쟁하면서 무난한 판매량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이전에 마케팅 요소로 사용하던 저렴한 가격이 오히려 싸구려 이미지로 굳어지면서 판매량이 많지는 않았어요. 대신 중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 특유의 내구성과 가성비로 주요 도시에서 택시로 쓰이는가 하면 자가용 수요도 꾸준해서 부분 변경을 거듭해 최근까지 신차로 판매되면서 현지 생산의 뽕을 제대로 뽑았죠. 엑스디는 더 크고 편안하고 고급스러워진 아반떼였지만 동시에 이렇다 할 특징이 없는 가장 무난한 차로 인식이 되면서 준중형차의 표준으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됩니다. 차를 잘 모르는 친구와 준중형차를 논할 때 아반떼급이야 이러면 다들 아 하고 이해하곤 했죠. 최근까지도 도로 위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지만 서서히 수명을 다해가고 있고 많은 차량이 부식 문제에도 시달리고 있습니다.